안녕하세요. 난사랑요리입니다. 냉동실에 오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볶아 보겠습니다. 먼저 이럴 때는 뜨거운 물로 이렇게 팔팔 끓는 물을 이렇게 넣어서 요거 잠시 이렇게 냉동실에 있던 거라 이렇게 하면은 잡내도 나가고 기름도 나쁜 기름도 빠지고 이렇게 데쳐서 물에 안 넣고 이렇게 끓는 물 넣고 잠시 담궜다가 요거를 썰어서 볶아 보겠습니다. 오뎅을 이렇게 해동하고 한 것을 이렇게 채로 썹니다. 네모나게 썰어도 되지만 이렇게 채로 썰면 젓가락으로 이렇게 먹기도 아주 편하고 사이즈는 그냥 적당히 썰으면 됩니다. 이렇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그리고 당근 조금 하고 양파도 채를 썰어서 준비합니다. 양파도 그냥 반 개 50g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기름하게 채로 썰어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대파도 그냥 썰고 마늘도 채로 준비합니다. 그러면 깔끔하고 좋습니다. 마늘 2개, 큰 걸로 2개 이렇게 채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를 하나만 넣겠습니다. 칼칼하니 채로 준비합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놓고 식용유를 먼저 두르고 오뎅을 먼저 볶아줍니다. 강불 아니고 중불에서 충분히 볶아줍니다. 그러면 이 오뎅이 쫄깃쫄깃하면서 탱글탱글해집니다. 지금은 이렇게 뻣뻣한 것 같아도 이렇게 볶으면은 쫄깃쫄깃해집니다. 요거는 조기 오뎅인데 이렇게 해서 볶아 놓으면은 물도 안 생기고 꼬들꼬들 하면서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볶아주세요. 그냥 살짝 강불에 볶는 게 아니고 중불에서 이렇게 천천히 볶아줍니다.
한 5분 정도 이렇게 볶아줍니다. 먹어보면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요, 오뎅은. 그리고 이제 요때 당근, 양파, 모든 마늘이랑 모든 재료를 그냥 한 번에 다 넣겠습니다. 양파, 당근, 대파, 마늘, 청양 다 넣습니다. 그리고 그냥 살짝만 볶으면 됩니다. 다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에 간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올리고당 한 스푼, 이제 미림 한 스푼 넣습니다. 진간장을 3스푼 넣겠습니다. 간은 알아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꽃게액을 한 스푼 넣습니다. 아주 맛있는 오뎅 볶음이 됩니다. 이렇게 조금 이제 어우러지게, 양념이 어우러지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쫄깃쫄깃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젓가락으로 이렇게 집어도 착착 붙는 게 아주 맛있습니다. 요거 가지고 김밥을 싸셔도 되고 그냥 맛있습니다. 이렇게 다 볶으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참기름, 깨소금, 후추 이렇게 톡톡 넣고 마무리 하시면 완성입니다. 그러면 꼬들꼬들한 쫄깃쫄깃하고 아주 맛있는 오뎅볶음 간단하게 한 가지 또 했습니다. 참기름을 넣으면 더 고소하면서 이렇게 맛있지요. 이렇게 또 한번 반찬 간단하게 만들어 보세요. 얼큰한 거 좋아하시면 빨갛게 고춧가루 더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 이렇게 청양을 하나 넣었으니까 깔끔하면서도 매콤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맛있는 오뎅볶음 완성입니다.